적을 처치했습니다.
역시 강인함. 강인함이 있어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스킬 없었나, 백수형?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확실히 공속이 없으니까 답답하네. 강인함이 있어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얘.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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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노플이야. 망할 수도 있지 않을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전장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노플. 간다. 아, 이건 위험한데? 그렇게 했어야만 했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어, 맛있게 먹을게. 야, 핑 찍을 때 언제부터 먹지 말래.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맵이야. 아, 맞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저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맵이네요. 만화 최고.
전장의 지배자. 전장의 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농락도 하고 죽였어. 알지 형 원한 내가 풀어줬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설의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전설의
뭐야 이거. 그래. 얘가 미쳤나? 자기는 아닐 것 같아? 망할 카메라 끌어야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이리와. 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아, 날아가. 에라 모르겠다. 아! 야, 넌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못 잡겠다 이거. 다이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출 자신 있어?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난 탈진 앞에서는 꼼짝도 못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Good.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